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고요. 어, 이거는 벨라도나라는 어, 품종입니다. 물이 들면 지금 이렇게 조금씩 더 물이 들어가고 있지만 어, 예쁘게 정말 아름다운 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어, 정말 진하게 물이 들면 빨갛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나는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이고요. 어, 한 번쯤 키워보면 정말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품종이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두당 한 오천 원 정도, 사, 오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아는데요. 어, 이 아이를 데려다 놓고 어, 그대로 두고 있었는데 물이 좀 더 예쁘게 들었으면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줄 텐데 지금 한참 물이 들고 있는 모습이지만 어, 오늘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면서 뿌리 상태는 어떻게 커왔고 어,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오래 묵은 묵은둥이라 목대도 엄청 튼실한 그런 품종입니다. 한번 뿌리를 보겠습니다. 이 통이 플라스틱 통인데 우리가 딸기를 싸 먹을 때, 어, 이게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통인데 우리 다육이를 분갈이 할 때 유용하게 참 많이 쓰이죠. 버리지 마시고 다육이를 키우신다면 이럴 때 한번 사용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분갈이 하지 않고 그대로 컸기 때문에, 어, 뿌리가 왕성하게 잘 자라 있는 걸 볼 수 있겠네요. 이야, 뿌리가 엄청납니다. 바닥 밑에까지 뿌리가 잘 자랐어요. 흙도 보실보실하게 잘 배합을 해서 쓴 것 같습니다. 음, 보니까 여기는 뿌리만 이렇게 나오고 잎꽂이는 안 돼 있고요. 이 정도 키우려면 한 오, 육 년은 키워야 이 정도 크기가 되죠. 목대 한번 보시면 목질화가 되어 있죠. 오래 묵으면, 오래 묵은 아이들은 목대를 보시면 아는데요. 어, 잎장이 로-, 로제트가 크고, 어, 좋아 보여도 목대가 초록초록하면 그거는 오래 묵은 묵은둥이가 아닙니다. 아, 농장에서는 상품화를 하기 위해서, 어, 많이 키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물을 많이 주거나 해서 성장을 많이 시킨 그런 상태에서 목질화가 되어 있지는 않죠. 그러나 이렇게 보면 나무 목대로 이렇게 나무색으로 변해가는 거는 자연적으로 묵은둥이입니다. 아, 여기는 자구가 하나 떨어져 나갔었네요. 여기는 목대에 자구가 하나 없습니다. 하엽 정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려있는 다육이들은 하엽 정리를 할 때 어, 저도 이게 경험을 한번 하고 나서 알게 된 건데요. 어, 이렇게 아래쪽으로 들고 어, 하엽을 위쪽으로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걸 반대로 꺾다 보면 목대가 가는 다육이들은 쉽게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약간 이렇게 구부려서 그렇게 떼주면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떼는 거죠. 목대가 이게 원 엄마 목대에서 자구가 나와서 컸기 때문에 약한 부분이라 조금만 잘못 건드리면 쉽게 끊어져 나와 버립니다. 똑 떨어져 버리죠. 그래서 하엽 정리를 할 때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숙이면서 그렇게 해주면 쉽게 부러지지 않더라고요. 아, 이거를 진즉 알았으면 <laughs> 많이 썼을 텐데 그때 뭐든지 다육이는 경험이라고 말씀을 했죠. 이렇게 하엽 정리가 다 됐습니다. 여기도 애기인데 떨어질까 말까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아, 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또 어, 화분에 딱 맞춰서 지금 심어줘야 되지. 이렇게 드니까 또 옆으로 어, 갈라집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에케베리아 속 벨라도나입니다. 어, 화분은 제가 여기를 선택을 했고요. 이 화분은 깊이도 조금 있지만 어, 이렇게 군생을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슈가토 중간 마사 크기를 아래 깔고요. 분갈이 흙은 팔 대 이로 해서 해주겠습니다. 마사나 난석을 팔로 하시고요. 상토는 이만 해서 저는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마사나 난석을 팔십 퍼센트 하고 상토를 이십 퍼센트만 해서 그렇게 저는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훨씬 더 예쁠 것 같고요. 뿌리는 펼쳐서 심어주면 좋고요. 가시가 살아있기 때문에 가시가 다치지 않도록 잘 심어주고요. 그 가운데 부분도 흙을 조금 채워주고요. 이렇게 하고 나서 목대가 있기 때문에 중마사로 복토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잔마사로 조금 채워줄게요. 가운데 부분에 사이가 조금 뜨는데 물을 주게 되면 또 흙이 옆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소리마사로 조금 채워준 다음에 이곳이 지금 이렇게, 어, 화분이 위쪽이 좁아서 이렇게 딱 잡아주면 좋은데 조금 넓은 데다 심었기 때문에 옆으로 이렇게 살짝 넘어오죠. 이럴 때는 지지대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돌멩이를 많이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쪽은 짱짱합니다. 이쪽이 조금씩 처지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들어 올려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벨라도나 분갈이를 다 마쳤고요. 먼지를 조금 털어주고 그다음에 분무기로 세수를 한 번 더 해주면 훨씬 더 예쁘죠. 이렇게 다 마쳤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품종이고, 어, 이렇게 제가 지지대를 해놨잖아요. 옆으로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 어, 지지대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한 보름 정도 있다가 물을 주면, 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고 안착이 됩니다. 그럴 때 드러내 보면 자리가, 아, 자, 다 잡힌 상태라면, 어, 빼내도 되는데, 덜 잡힌 상태라면 다 잡힐 때까지 그대로 두었다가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아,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어, 자리가 딱 잡혀 있는 상태로 큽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고 나면 목대가 있는 다육이들도 위에 화분이 넓다 보면 옆으로 이렇게 축축 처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렇게 지지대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산적꼬지 같은 게 있으면 산적꼬지로 해줘도 되는데, 이럴 때는 또 로제트 얼굴 자체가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는 살짝 보이지 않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돌을 해서 지지대를 해주면 됩니다.
에케베리아 속 품종인 이 벨라도나는 봄, 가을에 성장을 많이 합니다. 다육이는 봄에 성장을 하고 가을에 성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 봄, 가을에 성장을 가장 많이 하는 이유가 기온이 다육이가 성장하기에 딱 알맞는 십 도에서 이십오 도 이하 온도가 맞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성장을 그때 많이 하고 뿌리도 활동을 많이 하고 합니다. 이럴 때 또 영양제를 조금 살짝 주면은 훨씬 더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요. 오랫동안 분갈이를 일 년 이상 못한 다육이들은 이럴 때 봄, 가을에 영양제를 살짝 주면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라줍니다. 봄, 가을에 성장하는 이 벨라도나도 햇빛이 잘 들고 그리고 통풍이 잘 되는 곳, 그리고 노지 이곳에서 키우신다면 이 주 내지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줘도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요. 그리고 베란다나 실내에서 어, 키우신다면 아랫 잎장이 약간 말랑거리기 시작을 할 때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상면으로 줘도 되고 저면 관수로 해도 되고 그런데요. 상면으로 물을 주실 때는 잎장에 반드시 물을 다 털어주는 게 좋고요. 이런 에어브로우가 하나씩 있으면 좋은데요. 가운데 잎장 사이사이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는 걸 털어줘야 무름병으로부터 또 예방을 할 수 있고요. 노지에서도 키워도 물이 고여 있는 상태에 날씨가 기온이 높이 올라가서 햇빛이 많이 나고 뜨거울 때는 화상을 또 입기 쉽습니다. 그 물이 데워져서 잎장이 화상을 입기 때문에 물을 반드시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벨라도나 분갈이를 하면서 한번 같이 봤는데요. 어, 정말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세요.